깜짝이야. 아, 흔들어서.
알았구나. 한쪽이 갑자기. 연기나네. 연기가 여기 안 먹어봤네?
얘가 소고기인가? 젓가락이 편할 것 같다. 그치?
숟가락으로 같이 쓰면 게 편하긴 해.
어?
숟가락으로 같이 이렇게 쓰면. 내가 달라 할까?
응.
너무 조그맣게
너 후에 욕심부렸네.
누구?
나. 소스가 여러 개네.
사람 많네.
아,
근데 여기는 이제 맨날 생수로 할까?
응?
생수로 할까? 상관없어.
음.
너 머리 자를 동안 나 쇼핑하고 와야지.
응. 근데 나 일찍 도착할 것 같아, 어차피.
어?
여유 있게 해놔서 일찍 도착할 것 같아. 응. 아니, 이거 먹는데 이거 먹고 싶은 거야.
맛있는데요?
응?
괜찮은데?
그치?
어. 오히려 밥.
근데 나는 그 김치 필라프가 별로여서 안 먹고 싶었거든.
필라프보다 이게 나은 것 같긴 한데?
응, 응.
밥 땡길 땐 그거 먹고, 그냥 고기 먹을 때 이게 낫다. 못 써.
나 뭐 샀거든? 그거 샀어. 풀.
500m 앞 좌회전입니다.
생각보다 차 없네.
300m 앞 좌회전입니다. 1, 2 차로를 이용하세요. 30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코너 갈까, 코너?
그래?
이따가?
그래? 좋지.
현금 있니?
아니?
아.
이거 1시간짜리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.
어쩌나? 우리는 그걸로 안 돼.
뭐야?
인사.
그거 자르시면 돼요. 생각보다 잘 잘려요, 고객님. 뚝 잘려요. 한번 흔들어보세요. <laughs> 됐어. 버릴게요.
네.
응. 이쪽도. 거기도 잡고 그 위에 자르시면 돼요. 네네네. 그냥 네, 자르세요. <laughs>
근데 너무 불편하게 자르는 거 아니야? 아니, 이걸 치우고 잘라.
건들지 마, 건들지 마. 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야.
아니, 알겠으니까. 아니, 이쪽에서 자르던지. <laughs> 너무 불편하게 자르는 거 아니야?
너가 내 라떼 훔쳐먹을까봐 이렇게 자르는 거 아니야. 내 라떼도 좋아.
나는 아인슈페너.
틈만 나면은 어? 내 거 훔쳐먹으면서 놓칠 수 없지.
크림빵.
다이어트 한다지 않았어? 좀 살찔 것 같은 빵인데?
열심히 자르네. 왜 다 조사났다. 맛있어? 괜찮아? 여기야 화장다방이야.
비싼데?
응?
비싼데? 근데 여기가 좀 더 걸쭉한 화장다방이다. 여기 괜찮은데? 화장다방은 좀 더 우유 같은 느낌이고 여기는 진짜 뭐라 해야 돼, 디저트 같은 느낌, 요플레 같은 느낌이야. 여기는.
맛있어.
너무 안 했구나. 한지도 몰랐다니까. 지나갈 때. 그 사람 많다 이러다가 확실히 그런가 봐. 저긴 뭔데 사람이 많냐 이래. 딸기라떼 맛있다. 내 얼굴 보고 깜짝 놀랐어. 필터로 무슨 일이야.
맛있다. 왜?
뒤에 됐네?
근데 얘 뒤에는 왜 켜진 거야?
시동 꺼서. 아, 이렇게 되면 되구나.
단발로 잘랐어요.
7, 8.
엄빠들이여, 직딩들이여, 자, 집중! 에보웬, 록소앤, 겔.
아, 이거 끼면 땀 개 많이 날 것 같은데. 아.
이번에 들어가도 되는 거였어? 여기서 우리 딱 끝까지만 뛸까?
이제 뛰어야 해. 어디?
그 우리 맨날 가는데 해야 그 야자수 있는 거. 저 화장실 한번 갔다가 다시 갈까?
아,
배고프냐?
힘들다.
쟤 새야? 저기 서 있는 애? 아니지 쟤네.
새 같은데?
새야?
새야.
큰 새?
어.
근데 저기 가만히 있어?
대박.
아니.
할래?
어? 아, 괜찮습니다.
그냥 그거밖에 없지 않아? 우리
일주일이면 이거 지금 짜놓은 거 다 없어?
왜?
운동할 데 없냐고?
진짜 이거.
이모 고기 줘요. 고기랑 같이 먹을 건데. 이거 같이 하자는데 시간 옮기라네.
이게 맛있겠는데?
어디다. 어, 누나, 저것 좀.
계세요.
감사합니다.
이건가? 의왕이에요. 아, 의왕이.
아, 이게 환불하면은 바로 들어오는 게 아니야. 한 이틀 있다 들어오는 거야. 아, 죄송하네.